산재를 승인받았는데 휴업급여가 안 들어왔나요? 이거 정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산재가 승인되더라도 휴업급여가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은 아닙니다. 공단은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까지만 인정을 해주고 실제로 일을 못해서 임금을 못 받았으니 휴업급여를 달라라는 신청은 본인이 직접 청구해야 됩니다. 또한 휴업급여는 공단이 인정한 요양기간 중에 실제로 출근하지 않은 기간에 대해서만 지급됩니다. 만약에 치료를 받으면서라도 출근을 해서 업무를 수행하고 그거에 따라 급여를 지급받았다라고 하면 그 기간은 휴업급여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 또 하나, 의사가 취업치료 불가능이라고 소견을 내준 경우라고 하더라도 근무가 가능한 상태라고 공단이 판단하면 이 기간 동안 휴업급여가 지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휴업급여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휴업급여 청구서를 내려받아서 관할지사에 팩스나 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병원 원무과나 또 공인노무사를 통해서 대리 청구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산재를 승인받았는데 돈이 안 나왔다라고 하면 대부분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꼭 확인하시고 놓치지 말고 보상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